RPM 중 삼 다시 일 칠십삼 페이지 오백팔십오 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인수분해 파트 나오면 인수분해 순서를 얘기해봐 하면 요거 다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. 첫 번째가 뭡니까?
공통인수.
공통인수입니다. 공통인수. 두 번째 뭡니까?
크로스.
크로스. 세 번째 뭡니까?
공식.
공식. 외울 때 이렇게 초성으로 그냥 쉽게 외우라고 초성으로 해주는 겁니다. 그 다음 여기부터는 복잡한이라고 인식하자. 이것도 외워야 돼요. 이것도 외워야 돼. 요거 세 개에서 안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다른 풀이가 있다 이 생각을 해줘야 돼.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는 순서가 있습니다. 이 순서대로 해줘야 돼. 근데 여기부터는 이제 순서는 상관없어. 이 중에 그냥 해당되는 걸로 하면 됩니다. 여기까지는 고등까지도 전부 똑같아. 근데 여기 밑에가 중등 때 조금 다르거든. 그래서 중등 때는 나중에 이제 알려주겠지만 두 개, 두 개, 세 개, 한 개 이렇게 쪼개가지고 문제를 푸는 경우가 있고, 그 다음에 지금 우리가 배워야 되는 내림차순이라는 게 있습니다. 내림차순. 사실 이것까지는 잘 안 나오는데 내림차순이라는 게 뭐냐면 이런 거야. 지금 우리 저기 쌤이 이름 적어놓은 게 가나다순이지.
네.
맞아? 저거를 내림차순이라고 또는 오름차순이라고.
음.
그래서 만약에 일 등, 이 등, 삼 등, 사 등, 오 등 이렇게 할 때가 있을 거고 오 점, 사 점, 삼 점, 이 점, 일 점 이렇게 할 때가 있을 거잖아. 이해되겠지? 점점점 올라가지 여기는.
네.
이해되겠어? 이걸 우리는 오름차순이라고. 되겠어? 점점점 내려가지? 이걸 내림차순이라고 합니다. 여기까지 이해되겠어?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저 뭐야 쿠팡 이런데 뭘 사러 간 거야. 근데 싼 거 사고 싶어.
네.
그럼 내림차순 할까 오름차순 할까?
내리, 아, 오름, 내리, 내리, 오름.
아, 오름차순. 오름. 오름.
다 고르면 어떻게 하라는 얘기야?
오름. 오름차순.
내림, 내림, 내림.
오름차순.
아, 오름, 내림.
오름차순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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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름차순 오른손, 내림차순 왼손. 일 분 겁니다. 일 분.
일 분?
어, 일본.
일 분 겁니다. 일 분.
아, 어, 난 상관없어.
나, 난, 나 토용, 나 토용이 누를래.
오름차순 내림.
난 토용이.
싼 게 숫자가 작은 거 아닌가?
빨리 골라.
난
어,
어?
리더를, 난 리더를
그래?
골라 골라.
믿겠어.
자, 쿠팡 갔어.
오른손 아니에요?
내가 싼 거 사고 싶어. 싼 거. 오름차순 할까 내림차순 할까?
가격 내림차순.
오른손 왼손 아무거나 들어.
아, 오, 오름차순이지.
내림차순이 뭐예요? 어, 왜?
오름차순.
왜? 아니,
오름차순.
얘가
오른쪽, 어, 난 리더를
잘못
오름차순, 얘가
달래.
봤다.
내림차순.
네? 그 저게
난 리더.
어.
오른손이지. 네? 내림차순이 오른손.
그냥 나오.
오름차순이 오른손,
네, 오른 오른 아
난 리더를 달래.
오름차순이 오른손,
고영교, 고영교.
아, 그래?
내림차순이 왼손.
아, 뭐 난 상관없.
고영교 있습니다.
어, 저 재수
자,
나,
없는.
마이너스 일 분씩.
아, 아, 그럼
예.
오른손 든 사람이 전부 맞는 거죠?
네.
오채원 빼고 다 해요.
야, 그걸 그걸 솔직히 얘기한다고?
아, 난 상관없어.
가진 자의 여유인가?
당연하지.
와, 시연이요.
야, 마일리지
어,
와, 와, 일 분 깎았어.
재벌한테 지금, 어?
닌 티끌 모아 티끌이면 지금 티끌 모아 태산이야.
어, 그럼 그럼 강호 형이 주면 안 돼.
자, 됐죠? 그래서 오름차순, 내림차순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.
세상에 언제 그냥.
근데 그 내림차순으로 인수분해하는 게 또 있나 봐. 되겠죠? 또 밑에 건 또 나중에 알려줄게. 여기까지. 자, 내림차순으로 이제 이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
근데 내림차순을 할 때는 또 두 가지 주의할 게 있어. 첫 번째가 뭐냐면 항이 많을 때 사용해주면 됩니다. 항이 많은데 내가 못 풀 때 내림차순. 그 다음에 가장 낮은 차수를 선택하면 돼. 낮은 차수. 일 차, 이 차 이런 거 있잖아. 자, 여기서 봐봐. 지금 항이 너무 많지? 그래서 내가 어떻게 풀어야 될지 모르겠지. 그래서 엑스 이 차, 와이 이 차 전부 똑같네? 그럼 x에 대해서 내림차순 해주자. x제곱 가진 애들 다 모여 이렇게 하는 거야. 근데 한 놈밖에 없죠? 그래서 얘 없애버리는 거야. 엑스 일 차 가진 애들 다 모여 이렇게 하는 거야. 그럼 가진 애들이 여기랑 여기 있지. 이렇게. 보여?
네.
요거 두 개를 이제 묶어주는 겁니다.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저 사 와이에다가 마이너스 육. 여기까지 보여?
음.
네, 여기까지?
아.
X 가진 애들 그냥 싹 다 모은 거야.
네.
이해되겠죠? 그 다음에 이거 두 개 이제 없애버리고 얘네는 x가 없는 애들이지.
네.
맞아? 그래서 저걸 뒤에 적어줄게. 이렇게. 따라왔습니까?
네.
자, 여기를 했지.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뭐 다시 공통인수, 크로스 이런 거 찾아봐야 돼. 근데 공통인수가 지금 안 보이잖아. 그럼 크로스를 해야 돼. 얘를 먼저 크로스 합니다. 얘 크로스 하면은 삼 와이에다가 y 이렇게 하고 오른쪽 뭘로 쪼갤까?
마이너스 사.
사, 사 쪼갤까? 안 될 것 같은데.
이, 팔.
어, 이랑 팔 해볼까? 이랑 팔?
음.
여기다가 팔? 너 왜 나를 이상한
네, 그것도 안 되죠.
위에다 팔, 위에다 팔.
나락에, 나락으로 떨어뜨리려고 그래.
위에다 팔, 밑에가 마이너스 이.
이렇게, 어, 이렇게. 그래서 어디다가? 여기다가 마이너스 주면 되겠죠? 그래서 얘가 삼 와이 플러스 팔에 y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 보이죠?
음. 네.
끔찍한 게 나옵니다. 잘 봐. 이거 두 개를 더해서 여기 되면 되는 거 아니었어?
네.
내 말 이해됐어? 이거 두 개 더해가지고 여기 되면 되는 거였잖아.
네.
음, 네.
기억 안 나?
어, 여기
네.
네?
식이 너무 복잡해서 잘 안 보이지?
네.
네.
자, 봐봐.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이라고 돼 있을 때 x, x 한 다음에 여기 이, 일 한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거 두 개 더해서 얘 되면 되는 거였잖아.
아,
네.
아, 음.
그거에, 그게 조금 더 복잡해진 상태로 온다고 보면 돼. 봐봐.
아, 저게.
이거랑 이거랑 더해서 얘가 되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.
아.
저기
내 말 이해되죠?
아, 네. 네.
근데 지금은 더해봤자 얘가 안 되죠. 왜? 마이너스라서. 둘 다 마이너스를 줘버리면 되는 거 보입니까?
음.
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팔이 되죠? 마이너스 y 플러스 이가 되니까 그 두 개를 더하면 얘가 됩니다.
네?
어,
네.
따라왔어?
아,
네.
왜요?
대박.
<laughs> 자, 이거, 이거 보여?
<laughs> 아하하.
네.
이거 두 개 더하면 이거 곱하면 x, 이거 두 개 곱하면 이 엑스, 두 개 더하면 삼 엑스.
어, 대박이다.
여기 엑스엑스 적고 이거 두 개 곱하고 이거 두 개 곱해서 더해서 얘가 되면 되는 거죠.
아, 네.
요만큼의 엄청 복잡해진 버전이라는 거 알겠어? 이게 사실 크로스야, 얘들아.
와.
맞잖아. 이걸 쌤이 크로스라고 굳이 안 적어도 너네 알아서 크로스 할 거거든. 근데 쌤이 크로스라고 왜 적어놨겠어? 이딴 것 때문에, 이딴 문제 때문에 적은 거야. 이해되겠죠? 그래서 식으로 크로스 할 때도 있다. 되겠죠? 그래서 이거를 우리 적을 때 어떻게 적었지? 쉬운 문제에서 공부해왔잖아. 우리 어떻게 해? 가로로 적는 거였거든. 가로로 적을 때는. 가로로 적으면 됩니다. 그래서 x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팔에다가 x 마이너스 y 플러스 이 이렇게.
와.
끔찍하다, 그지?
오, 우와.
끔찍해, 끔찍해.
선생님 저딴 문제가
이해되겠습니까? 그래서 이렇게 긴 식을, 이렇게 긴 식을 둘 이상의 다항식의 곱으로 표현했으니까 우린 이걸 인수분해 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.
음, 네.
끔찍하다, 그지? 방법이 없으면 이걸 인수분해 하기가 너무 힘듭니다.
음.
방법으로 해야 되는 겁니다. 되겠죠? 음.